할렐루야, 우리 최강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최강초등부의 4학년 1반 곽채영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디모데 프로젝트 시즌 1 큐티 프렌즈의 139번째 시간이에요. 그럼 기도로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주시고 말씀 묵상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묵상할 때에 지혜와 집중력을 주셔서 주님의 뜻을 잘 이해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먼저 오늘의 제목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짐을 예수님께 맡겨요. 오늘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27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쉬운 성경입니다. 나의 아버지께서 내게 모든 것을 주셨다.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이가 없고 아들과 아들이 나타내주고자 하는 사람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이가 없다. 무거운 짐을 지고 지친 사람은 모두 나에게 오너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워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쉼을 얻을 것이다. 나의 멍에는 쉽고 나의 짐은 가볍다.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생각 퀴즈 시간인데요. 사람들은 누구나 할 것 없이 이 세상에서 여러 면으로 고통을 받고 곤란을 겪고 있어요. 경제적인 문제, 건강의 문제, 진학의 문제, 가정의 문제, 영적 문제 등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사는 인생이에요. 그러므로 사람은 누구나 수고와 무거운 짐에서 놓여나 쉼과 평안을 얻게 되기를 원해요. 15분이란 연극이 있어요. 막이 오르자 희망과 환희의 행복으로 가득 찬 젊은이가 나타나요. 그때 의사 한 사람이 나와서 이 젊은이를 진찰해요. 그런데 불행하게도 15분밖에 더 살지 못할 것이라는 진단을 내렸어요.
그 순간 청년의 얼굴은 창백해졌답니다. 그때 우편 배달부가 편지 한 통을 전해주고 가는데 그것은 박사학위를 수여한다는 내용이었어요. 이제 10분밖에 남지 않았어요. 이때 배달부가 또 다른 편지를 한 통 놓고 가요. 수억 대의 재산을 상속하게 되었다는 내용이었어요. 그러나 이 청년은 기뻐할 수가 없었어요. 자기 생명이 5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잠시 후 우편 배달부가 또 한 통의 편지를 가지고 왔어요. 사랑하는 여인이 자신의 청혼을 받아들여 결혼을 승낙한다는 내용이었어요. 그러나 그의 생명은 1분밖에 남지 않았답니다. 남은 1분 동안 괴로워하다 쓰러져 죽음으로 연극은 막을 내리게 돼요. 친구들, 이것이 영생을 준비하지 못한 사람의 실체예요. 명예도 재산도 사랑도 영생의 문제가 해결되지 못하면 진정한 평안을 주지 못해요. 그렇다면 진정한 평안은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 그 해답이 나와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세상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사람들을 초청하셨어요. 예수님께 오면 쉼과 평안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또한 예수님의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배우면 마음에 참된 쉼을 얻을 수 있다고도 말씀하셨어요. 세상의 무거운 짐을 예수님께 가지고 나올 때 진정한 쉼과 평안을 얻을 수 있다는 말씀을 보며 무슨 느낌이 드나요? 오직 구원의 통로이신 예수님께 나아가 주님의 멍에를 메고 가르침을 배울 때 예수님의 제자는 참된 안식과 평안을 얻게 되어 그러므로 언제나 예수님의 초청에 겸손히 응하며 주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아야 해요. 예수님의 부름에 겸손히 나아가서 주님과 교제하는 것은 그 무엇보다 소중한 시간이랍니다. 이렇게 예수님과 교제하면 예수님께서 나의 상황을 해결할 길을 보여주세요. 친구들의 걱정과 염려를 가지고 힘들어하며 주님을 원망하는 죄를 짓지 말고 친구들의 무거운 짐을 예수님께 맡기며 주님만을 따르는 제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자, 이제는 관찰 퀴즈 문제 함께 풀어볼까요? 예수님께서는 멍에를 메고 가는 사람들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나요? 그림의 노란색 말풍선 속 빈칸을 채워보세요. 다 땡땡땡땡땡 내가 너희를 땡땡하리라.
우리 친구들 한번 빈칸 채워보았나요? 정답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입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 예수님께 나오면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그림의 주황색 말풍선 속 빈칸을 채워보세요. 너희 땡땡이 땡을 얻으리라. 우리 친구들 다 채워보았나요? 정답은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제 결심 퀴즈 시간이에요. 지금 내가 지고 있는 무거운 짐을 접고 이제부터는 예수님께 맡기고 평안을 얻기로 결심해요. 먼저 선생님은 이렇게 적었어요. 선생님이 아직 대학생이어서 졸업을 앞두고 굉장히 많은 숙제와 강의들을 들어야 하는데 이게 뭔가 제 선생님이 시간 관리를 잘 하지 못하면서 이게 미루게 되는 경우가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과제 때문에 기도 못하고 과제 때문에 말씀도 덜 읽고 이렇게 되는 상황이 되는 것 같아서 하나님께 좀 더 기도로 시간 관리를 잘 해서 강의와 과제 핑계를 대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에 소홀히 하지 않도록 도와달라고 선생님은 이렇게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우리 친구들도 성적이 오르지 않는 일, 부모님과 관계가 안 좋은 일 등과 같이 친구들이 지고 있는 무거운 짐을 접고 이제부터는 예수님께 맡기고 평안을 얻기로 결심해요. 자, 그러면 이제 기도로 오늘 큐티 프렌즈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지고 있는 세상의 무거운 짐을 예수님께 가지고 나올 때 진정한 쉼과 평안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부름에 겸손히 나아가서 주님과 교제하는 것은 그 무엇보다 소중한 시간임을 알았습니다.
이 말씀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갈 때에 예수님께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주님과 교제함으로써 평안을 누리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큐티로 시작한 우리 친구들 너무 멋있어요. 우리 친구들 <laughs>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안녕!